예, 동구바이오 제약이에요. 예, 동구바이오 제약 종목번호 006620입니다. 일단 이 종목 지지선이 5707. 애매하게 종가 근처라. 뛰었다 누르던 아니면 어쨌거나, 예, 종가 위에서 마감했으니까 여기서 눌러주면 매수하시면 되는 거예요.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. 예. 매수하시면 되고, 너무 근처니까 하나 더 잡아드릴게요. 이때는 지금 현재로서는 이 121선이랑 61선 보시면 안 돼. 나중에 이제 좀 정별로 돌리고 난 뒤에 5011. 종가를 낮추면서 스무스하게 흘러내려서 여기 매수 포인트 준다. 예, 그때 매수하시면 되겠죠. 이해되시죠? 너무 종가 근처에 있어서 지지선이 그래서 하나 더 잡아드린 거예요. 예. 근데 저 밑에까지 내려오기에는 조금 약간 희박한 감이 없지 않아 있죠. 너무 저가에 가까우니까. 예. 이해되시죠? 예. 물론 전 저가, 이 저가보다는 저가는 아니지만, 예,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게 박스권으로 다시 되돌아온다면 여기 충분히 못 올 자리는 아니라는 거죠. 예, 박스권으로 들어온다면 다시. 예, 이해되시죠? 무슨 말인지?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저항대가 6393. 예? 63 하나 더 잡아드려야겠지. 7110 7110. 네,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지지선 2개, 저항대 2개 잡아드렸어요. 네. 당연히 저항대 뚫을 때는 어떻게 한다? 네, 시가 띄어서 누르던가 또는 밑에서 뚫고 분봉상으로 뚫고 안착을 하면 매수하시면 되겠죠. 분봉상을 뚫고 안착하는 거 보려면 이 지선이 분봉에도 저장이 돼 있어야겠죠. 이해되시죠? 저장하시면 돼요. 모든 지지선하고 저항선은. 예.